최근 방영된 인기 리얼리티쇼에서 한 젊은 남자 에녹이 아버지의 중병에 걸린 상황에서도 사랑의 힘을 통해 큰 힘을 얻는 모습이 수백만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그 중심에는 특별한 여인 강혜원이 있었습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강혜원이 직접 요리한 음식을 들고 에녹의 아버지가 입원한 병실을 찾았습니다. 강혜원이 에녹의 아버지에게 한 숟가락씩 정성스럽게 음식을 먹여주는 모습은 촬영장 전체를 뭉클하게 만들었습니다. 에녹은 눈물을 참지 못하며 몇 년 만에 이렇게 행복하고 맛있게 먹는 아버지를 처음 봤다고 고백했습니다. 강혜원은 아버지께 제가 드릴 수 없는 기쁨과 따뜻함을 주셨습니다. 라며 눈물을 글썽이며 에녹의 아버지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에녹의 아버지는 강혜원, 넌 에녹이 난 여자 중 최고야. 너는 우리 가족에게 무한한 행복을 가져다 줬어 라고 말하며 그녀에게 깊은 애정을 표현했습니다. 강혜원은 눈물을 흘리며 저는 에녹과 그의 가족을 사랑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챙겨주고 싶어요 라고 답했습니다. 이들의 러브스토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의 힘을 믿게 하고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사랑은 희망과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일은 프로그램의 마지막에 일어났습니다. 에녹의 아버지는 에녹과 강혜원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할 결정을 발표했습니다. 에녹의 아버지는 자신의 재산 절반을 효도하는 미래의 며느리 강혜원에게 물려주겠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그는 강혜원, 너는 나의 사랑과 진심을 증명했어. 이 상을 받을 자격이 있어 라고 말하며 강혜원을 향한 깊은 신뢰와 존경을 표했습니다. 이 성명은 촬영장을 박수와 함성으로 뒤덮게 만들었습니다. 에녹과 강혜원은 부둥켜안고 행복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에녹의 아버지의 결정은 강혜원에 대한 존경과 신뢰를 증명하는 동시에 커플의 진실한 사랑을 긍정하고 밝은 미래를 약속하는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에녹과 강혜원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사랑과 희생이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고 인간에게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에녹과 강혜원의 이야기는 리얼리티쇼를 통해 많은 이들의 마음을 감동시키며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에녹의 아버지가 재산의 절반을 강혜원에게 물려주겠다는 결정은 많은 이를 놀라게 했으며 이는 그들 사이의 사랑과 존경을 더욱 깊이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몇 달 후 에녹의 아버지의 건강 상태는 점차 호전되기 시작했습니다. 강혜원의 헌신적인 돌봄과 에녹의 변함없는 사랑 덕분이었습니다.
에녹의 아버지와의 대화에서 그는 눈물을 글썽이며 내가 이렇게 회복할 수 있는 건 너희 둘 덕분이야 라고 말했습니다. 에녹과 강혜원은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강혜원은 매일 아침 병실에 찾아와 신선한 음식을 준비해 주었고 저녁에는 에녹과 함께 산책을 하며 아버지의 기운을 북돋아 주었습니다. 에녹의 아버지는 강혜원의 손길에 감동하며 그녀의 요리로 인해 입맛이 돌아왔다고 했습니다. 강혜원, 너의 음식은 단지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채워주는구나 라고 말하며 그녀에게 감사를 표했습니다. 강혜원과 에녹의 사랑은 날이 갈수록 더욱 깊어졌습니다. 에녹은 강혜원에게 프러포즈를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아버지와 강혜원의 도움으로 작은 정원을 꾸미고 그곳에서 프러포즈를 하기로 했습니다. 정원은 강혜원의 최애 꽃들로 가득 채워졌고 에녹은 무릎을 꿇고 그녀에게 반지를 건넸습니다. 강혜원, 내가 나의 곁에 있어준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됐어. 나와 평생을 함께해 줄래? 라는 에녹의 말에 강혜원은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순간 촬영장은 다시 한번 박수와 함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에녹과 강혜원은 결혼식을 올리기로 했고 그 소식은 많은 이들에게 또 다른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결혼식 날, 에녹의 아버지는 휠체어에 앉아 두 사람을 축복했습니다. 너희 둘의 사랑은 나에게 희망을 주었어. 이제 너희의 행복을 기원하며 내 모든 축복을 보낸다라고 말하며 두 사람을 축복했습니다. 결혼식 후 에녹과 강혜원은 새로운 가정을 꾸리며 행복한 일상을 이어갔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회자되며 사랑의 힘과 희생의 중요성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에녹과 강혜원의 이야기는 단지 리얼리티쇼의 한 에피소드에 그치지 않고 실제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과 희망을 전하는 메시지로 남아 있습니다. 그들의 진실한 사랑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앞으로도 그들의 이야기는 계속될 것입니다.